불경은 누가 어떻게 편집하였나? 붓다의 입멸 직후, 어, 불교에서는 이렇게 돌아가신 걸 일반 사람들은 돌아가셨다고 하지만, 아, 부처님을 본성은 나고 죽고가 없잖아요. 불생불멸이니까 돌아가셨다고 표현하지 않죠. 입멸이라 그러죠. 멸. 완전히 고통이 사라지는 경지에 들었다. 그렇게 해서 니르바나, 고통 번뇌가 꺼진 상태. 그 부처님께서 그 팔십 년 그 생을 마감하시고 입멸에 들어가시고, 그 부처님이 그동안 했던 그 모든 말씀, 그런 것들을 그 제자들이 모여가지고, 어, 편집을 해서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이 넘도록 이어온 게 바로 부처님 말씀을 모아놓은 이거 각종 불경입니다. 여기 보면은 그 붓다의 입멸 직후 왕사성 부근의 비파라산에 있는 칠엽굴에서, 동굴 같은 거겠죠? 그 마하가섭 제이 대 조사가 선출한 오백 명 비구들이 모여가지고, 굴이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 오백 명이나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, 음, 아무튼 뭐 옛날이니까 이렇게 좀 굉장히 어마어마한 규모의 넓은, 넓은 뭐 광장식으로 그런 곳이었나 보죠. 거기에서 제자들이 모여가지고, 어, 교법에 대해서는 아난이, 그 아난은 부처님을 시봉하던 그 사촌 동생이죠. 아난. 그리고 천재였다 그래요. 그래서 부처님 말씀 한마디 한마디 다 기억하고 있었다 그래요. 그래서 아난이 앞에서 여, 여시아문 그러잖아요. 나는 이렇게 들었다 해서 아난이 한 구절 얘기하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검증을 해서, 아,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 맞다. 그러면 이제 부처님이 말씀하신 불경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가지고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, 어, 교법에 대해서는 아난, 그리고 계율에 대해서는 우바리가 소리내어 외우면은 비구들이 합송하는 형식으로 진행해가지고, 또 부처님 제자 중에서 사리불 등이 논장을 편집해서 이 삼 장을 앞에 설명드렸던 이 경율론 삼 장을, 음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부처님 제자들이 모여가지고 다 편집을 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게 지금까지 내려와서 이 불경이 존재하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초기 불교에서부터 또 뭐 대승불교로 가면서 물론 위경도 많이 생겼습니다. 위경이란 거는 그 부처님 진설이 아니고 부처님 직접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 밑에 그 조사 스님들이나 어떤 그 그 제자들이 부처님 말씀을 토대로 해서 경전을 편, 편집하고 그런 것들이 유통되는 것들도 많죠. 그래도 그 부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경은 아니지만 그 근본 바탕은 어, 대승불교에서 많이 나왔던 경들이 그런 경들인데, 어, 금강경도 거기 하나라고 볼 수 있죠. 원래 부처님 직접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아함경, 뭐 초기 불교 불경이고, 그 이후에 많은 그 불경들도 있지만 어, 그런 것들이 부처님의 진리와 크게 어긋나지 않기 때문에 모든 팔만 대장경으로 다 어, 흡수해가지고 어, 경으로 인정을 하는 겁니다. 그걸 뭐 굳이 뭐 이렇게 따질 필요는 없고요. 다만 어, 이왕이면 어, 조계종에서 이렇게 인정한 소위경전인 금강경, 뭐 천태종은 법화경 이런 것처럼 이렇게 좀 굵직굵직한 경을 이렇게 토대로 어, 수행하시는 게 좋습니다. 한간에 보면은 뭐 천지팔양 신주경 뭐 이런 것들 뭐 저도 봤는데, 어, 그런 것들도 이제 내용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이제 도교와 좀 이렇게 결합해서 이렇게 만들었던 경들이니까 이왕이면은 좀 이렇게 큰, 어, 부처님 뜻을 좀 함축한 그런 경전들을 위주로 어, 수행을 하시면 좋다고 봅니다. 다음에는 포살. 포살은 이제 보름에 한번 자기가 범한 죄가 있으면 모든 사람들 앞에서 참회하고 연장의 승려들로부터 용서를 받는 행동. 어, 이런 그 예전에 어떤 이제 그 참회하는 그 방법이었나 봐요. 이렇게 해서 다 모든 사람들이 있는 데서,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공개 사과 같은 거죠. 그 공개 사과하고 참회하고 그리고 더 선배 승려들로부터 용서를 받는 행동, 그것을 포살이라 그러고, 뭐 자자는 그 안거 동안에 일 년에 그 하안거 동안거 두 번 있죠. 여름 겨울로. 그 안거 동안에 마지막 날에 승려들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면서 각자 참회 고백하는 방법. 위에 포살은 이제 공개 사과식으로 그 단체의 연장자한테 이렇게 사과를 받는, 사과를 하고 참회하는 거면은, 자자는 이제 서로 이렇게 지적해주고 고백하고 이런 것들이 자자. 그래서 이 참회의 그 종류에는 사참과 이참 두 종류가 있어요. 사참은 통상적인 참회와 똑같은 의미와 내용으로 과거와 현재의 죄업을 참회하는 것, 사참. 그리고 이 참은 일체의 망상을 씻어버리고, 이, 진리, 뭐 이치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정신적인 것들이네요. 이렇게 일체 망상을 씻어버리고 자신의 마음속 본성의 공적을 깨닫는 일. 그래서 어, 모든 죄업도 역시 실상이 아닌 것임을 깨닫고, 그 천수경에도 나오죠. 이렇게 죄무자성 종심기, 그 어떤 죄의 자성은 없다. 다 마음 따라서 일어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참회는 어, 사실은 어떤 수행의 전 단계, 수행할 때 먼저 그 참회 기도라든가 또 참회하는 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내 업에 대해서 이렇게 정화시키고 씻고 그것을 하, 하고 나서 수행을 하면 수행이 더 잘 되겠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참회 기도는 항상 하면 좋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 세세생생 동안에 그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살았겠, 살았겠어요. 알게 모르게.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더라도. 그래서 기본적으로 항상 늘 참회하는 마음으로 참회 기도 열심히 하고 또 수행도 열심히 하고. 음, 그래서 기도 중에는 참회 기도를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참회란 그 불교 수행법 중 하나로 몸으로 부처에게 예배하며 절하는 거죠. 절하고 또 입으로는 찬탄의 게송을 외우고, 참회하면서 뭐 주력을 할 수도 있고 또 뭐 경을 외울 수도 있고 또 마음으로는 명상하면서 참회할 수도 있는 거겠죠. 마음속으로 성스러운 모습을 그리면서 과거와 현재에 지은 죄업을 뉘우치고 고쳐나가는 것. 뭐 타종교에서는, 기독교에서는 뭐 회개한다 그러고, 천주교에서는 이제 고해성사라 그러죠. 이렇게 신부님한테 단 둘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자기 잘못을 이렇게 고백하고 또 용서받고 하는 것들, 뭐 이런 것들. 그 불교에서는 이, 이 기독교나 뭐 천주교 같은 주로 이렇게 밖에 대상에 대해서 의타적이잖아요. 근데 불교는 이제 스스로, 자기 스스로 참회한다는 거, 그런 것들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불교에서는 이미 석가 당시부터 잘못을 뉘우치는 법이 중요시되어서 아까 설명드렸던 포살, 자자라고 불리는 참회법이 행해졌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